뉴스 큐레이션 시간입니다. 맹현균 기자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검찰개혁 시즌 투, 민주당보다 더 강하게 더 용기 있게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의 일성인데요.
예.
오늘 조국혁신당 황운하 원내대표가 검찰개혁 입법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앞서 말씀하신 부분은 어제 그 조국혁신당 당선인 총회에서의 조국 대표의 발언이었고요. 어, 이어서 오늘은 조국혁신당 황운하 의원과 그 더불어민주당 김용민 의원이 이십이 대 국회 검찰개혁 입법 전략 토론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어, 뭐 조국혁신당의 앞으로의 방향성을 좀 가늠할 수 있는 행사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요. 어, 조국 대표가 오늘 축사를 했는데요. 선출되지 않고 통제받지 않는 검찰의 권력을 국민께 돌려드려야 한다 라면서 이 검찰개혁에 대한 의지를 거듭 강조를 했습니다. 어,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은 그 형사소송법과 검찰청법을 개정을 해서 그 검찰의 직접 수사 개시 범위를 축소했었잖아요. 어, 문구 중에 근데 이 부패경제 등 중요범죄라는 표현을 들어서 시행령으로 사실상 그 검찰의 수사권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의 공조가 상당히 눈에 띄는데 이와 관련해서 황운하 조국혁신당 원내대표 연결돼 있습니다. 검찰개혁 비롯해서 김건희 여사를 향한 수사, 윤 대통령의 기자회견에 대한 견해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조국혁신당 당선인 총회가 어제 있었는데 조국 대표가 민주당보다 더 빠르고 강하게 용감하게 윤석열 정부와 싸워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개최한 검찰개혁 토론회가 그 일환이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어떤 내용이 좀 오갔습니까?
네, 오늘 주요 내용은 어, 검찰개혁이 이번 총선의 시대 정신, 음, 총선 민의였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어, 지난 이십일 대, 아직 이십 대 국회가 끝난 건 아닙니다만 이십일 대 국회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검찰개혁이 실패했다. 또 문재인 정부에서 검찰개혁이 실패했다. 그 실패한 원인을 한번 짚어보면서 이십이 대 국회에서는 검찰개혁을 절대로 실패해서는 안 된다. 그러기 위해서 세밀한 입법 전략이 마련되어야 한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검찰개혁의 주 내용은, 주된 방향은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해서 검찰을 공소만 업무만 담당하는 공소청 또는 기소청으로 전환하고, 검찰이 담당하던 직접수사 기능은 중대범죄수사청 등을 설치해서 이관을 해야 한다. 이것이 핵심 내용이었는데 이런 내용으로 오늘 토론회가 진행됐습니다.
예, 권력기관을 향한 개혁 분명 필요하지만 지금이 민생이 어려울 때니 민생 먼저 챙겨야 하는 건 아니냐, 너무 검찰개혁에만 지금 매진하는 거 아니냐, 이런 반론이 나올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네, 민생과 경제가 최고로 중요하죠. 최우선해야 되고요. 다만 민생이 극도로 어려워진 주 원인은 정치가 실종됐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제 역할을 하지 못했기 때문이거든요. 정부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한 또 이유는 이게 그 윤석열 정권이 정치를 하지 않고 검찰을 이용한 검찰 통치에만 몰두하면서 야당 탄압, 뭐 언론 탄압 여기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또 외교 문제, 우리나라가 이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주요 교역국과의 관계를 파탄내버렸어요. 이념 외교 한다, 한답시면서.
예.
이런 것 등이 전부 이, 이 민생을 어렵게 만드는 원인이거든요. 그래서 공공요금을 동결하고, 그래서 물가 상승을 억제하고 취약계층을 보호하는 이러한 정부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전부 어, 검찰 정치 탓이거든요. 따라서 검찰 개혁을 제대로 해야만이 민생을 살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검찰이 최근에 이제 이원석 검찰총장까지 나서서 본인의 임기 내에 김건희 여사 그 명품 가방, 가방 수수 의혹에 대해서 이제 엄정 수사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뭐 이 검찰의 이런 태도 변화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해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뭐 약속 대련이냐 아니면 실제 갈등이 있는 것이냐 좀 해석들이 분분합니다. 일단 의원님이 보시기에는 어느 쪽에 좀 방점이 찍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는 수사가 어느 정도 이루어져야 되는지 좀 국민들이 만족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검찰이 어, 그 여당 편도 야당 편도 아니고 보수도 아니고 진보도 아니고 오로지 검찰 조직의 이익을 위해서 복무하는 조직이거든요. 검찰이란 조직은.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자신들의 조직 이익에 현재의 윤석열 정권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윤석열 정권에 납작 엎드려 윤석열 정권에서 충성을 다하고 있었지만, 윤석열 정권을 향해서 충성을 하는 것이 지금 검찰개혁의 그런 그 거센 파고를 막을 수가 없는 상황에 직면했기 때문에 검찰개혁을 저지하기 위한, 즉 조직을 살리기 위해서 검찰이 이번에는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를 제대로 해야 할 것이고 또 제대로 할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를 제대로 하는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주면서 국민들에게 다시금 검찰이 뭘 잘하네, 이런, 이런 모습을 보여서 검찰 개혁에 대한 그 강도 높은 여론을 좀 완화시키려고 시도할 거거든요.
예.
뭐 이제 검찰이 정의로워가지고 이 수사를 잘하려는 게 아니고 검찰 조직을 살기 위해, 조직이 살기 위해서 이렇게 강도 높은 수사를 할 것이다. 신용만 내, 내고 면죄부만 주는 수사를 했다가는 어, 엄청나게 이제 비난에 직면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검찰이 강도 높은 수사를 할 것이라 보고, 강도 높은 수사를 하려면, 그런 결과를 내놓으려면, 어, 김건희 여사가 지금까지 받은 모든 선물과 그에 대한 증여자를 밝혀내야 됩니다. 김건희 여사의 선물 창고에 도대체 뭐가 들어있는지 국민들이 궁금해하거든요. 두 번째는 김건희 여사가 받은 선물의 대가성을 밝혀야 됩니다.
예, 예.
김건희 여사가 과거에 금융위원 인사에 개입하는 통화를 했다라는 증언도 있고, 기타 뭐 제가 거명은 안 하겠습니다만은 우리나라 금융계 아주 핵심 중에 핵심 인사에 개입, 인사에 개입했다.
예.
또 기타 정부 요직에 인사 개입했다는 첩보들이 많이 사실 회자되고 있거든요.
예.
이런 부분들이 다 선물과의 어떤 청탁 관계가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선물에, 권력자에게 주는 선물에 청탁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대가성을 명확히 밝혀야 된다.
음. 예.
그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김건희 여사가 이 불법적인 선물을 받고 있는 것을 알고 있었는지 이것을 또 밝혀야 되고요. 즉 윤석열 대통령이 알고 있었느냐 이 부분 밝혀야 되고, 마지막으로 이번에 이 명품백 수수 의혹만 수사하고 주가 조작 수사에 대한 여론을 덮으면 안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명품백 수수 의혹 수사를 하면서 주가 조작 부분까지 수사를 같이 해야 한다.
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궁금한 게 하나 생겼는데, 그 만약에 검찰이 이번에 김건희 여사를 제대로 수사를 한다라면은 지금 오늘 검찰개혁 토론회에서 얘기 나왔던 기소청과 중수청으로 분리하는 것, 이거는 조금 유예되거나 다른 방향으로 될 수가 있는 건지, 또 하나는 그러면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 지금 추진이 되고 있는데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한다는 가정하에 그 특검법은 그러면은 발의가 안 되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저는 이제 검찰이 제대로 수사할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예.
이 그 기소청으로 검찰 전환하는 그 문제는 이것은 그 어느 시점에 어느 검찰이 공정하게 또는 정의롭게 수사한 것과는 별개로, 즉 개별 검사들의 어떤 수사 의지, 공정한 수사 여부와 별개로 우리나라 검찰 제도를 선진국 수준으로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추는 거기 때문에 그 제도는 바꿔야 한다.
예.
즉 수사 기소가 결합된 제도의 폐해 때문에 검찰 제도가 지금 여러 문제점을 노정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따라서 수사기소 분리는 이 김건희 수사 여부와는 관계없이 이렇게 이번에 수사기소 분리라는 검찰개혁은 차질 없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고요.
예.
김건희 여사 특검법은 김건희 여사 특검이 이제 주가 조작, 그다음에 명품백, 양평 고속도로 이 세 가지 내용을 그 특검법에 담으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예, 예.
세 가지 내용에 대해서 검찰이 완벽하게 수사를 해서 더 이상 검찰이 에, 그러니까 더 이상 특검을 통해서라도 더 밝힐 게 없다. 이 정도에 도달한다면 특검을 할 필요가 없겠죠.
예, 예.
그런데 지금 검찰이 현재는 명품백 수수 의혹에 대해서만 조사를 한다는 거였거든요.
예.
여기서 어떤 성과를 내냐, 또 주가 조작에 대해서는 어떤 성과를 내느냐, 양평 고속도로 특혜 의혹, 설계변경 건에 대해서는 어떤 성과를 내느냐, 여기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거 의원님한테 조금 곤란한 질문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민주당과 지금 조국혁신당에서 정치검찰 사건 조작에 관한 특검법을 추진하겠다고 하는데 이게 지금 어, 황운하 원내대표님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그리고 조국 대표의 자녀 입시 비리 의혹 수사 과정에서의 검찰이 진실을 왜곡한 부분을 찾겠다 이렇게 조금 알려져 있어요. 근데 지금 야권이 이번에 대승을 한 이후에 과거에 본인들한테 뭐 수사 들어왔던 것까지 다 뒤집으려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는 좀 어떻게 봐야 됩니까?
어, 뒤집으려는 것은 아니고요. 어, 물론 이게 민주당의 정치검찰 사건 조작에 대한 어떤 대책단이 지금 마련돼 있더라고요, 민주당에.
예.
예, 그래서 어, 이, 이 발단이 된 것은 어, 그 이화영 전 부지사의 술자리 회유 협박 아, 사건 조작, 그것 때문에 이게 발단이 되었는데요. 검찰의 사건 조작, 이것은 사실 어제 오는 일이 아니고 검찰 특수부나 공안부의 사건 조작은 지금까지 계속돼 왔었습니다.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서울시 공무원 유우성 씨 간첩 조작 사건, 간첩으로 사람을, 생사람을 간첩으로 만들고, 또 이, 이 한명숙 모해 위증 교사 사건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것처럼 죄, 죄수들, 감옥에 있는 죄수들, 아주 그 궁박한 처지에 모여, 몰려 있는 죄수들을 검찰로 불러가지고 어, 위증, 위증을 하는 연습을 시켜가지고 증거를, 증언을 조작하는 이런 일들을 검찰이 이 여러 차례 해왔었거든요.
예.
검찰의 사건 조작은 사실 어제 온 일이 아닌데, 이번에 그 이화영 전 부지사의 그 회유 협박 사건 조작 사건도 그 연장선상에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보려고 그 사건의 본질을 보면 이재명 대표를 타겟으로 해서 어떻게 하든지 이재명 대표를 엮어넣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그 에, 이제 사건을 증거가 안 나오면 증거를 억지로 만, 위조를 해서도 만들고, 어, 사건 관계자들의 회유 협박해가지고 진술을 조작하고 이런 방법으로 수사를 했는데, 그런데 이것뿐이 아니더라.
예.
이게 민주당에서 자체적으로 알아보니까 이번에는 이제 이재명 대표를 검찰이 표적 수사 타겟으로 해서 그런 수사를 했지만, 과거에는 또 조국 대표를 표적으로 해서 먼지털이 수사를 했는데, 그 과정에서 어, 노환중이라고 하는 부산의료원장이 담당 검사들이 에, 허위 진술을 유도하고 증거를 은폐했다는 그런 내용으로 검사들을 고소한 사건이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예.
이런 데서 드러나듯이 그때도 노환중 그 전 부산의료원장이 오로지 조민 씨 그 장학금 사건에 대해서 장학금을 준 후에 조국이 감사 인사를 했다. 그렇게만 말해달라라고 수십 번을 요구했다는 거거든요.
예.
이렇게 조국 당시 그 전 법무장관이었나요? 어쨌든 그 타겟으로 하니까 이게 사건 조작이 일어나는 겁니다. 또 마찬가지로 황운하 울산시장 사건도 조, 황운하를 타겟으로 하다 보니까 김기현의, 김기현 형제의 삼십억 비리를 검찰이 덮어버리고, 그리고 도리어 그 사건을 어, 검찰에 고발한 고발인을 별건으로 구속하고, 구속해 놓은 다음에 그 사람을 불러가지고 그 사람을 사기 혐의로 구속했는데 사기에 대해서는 물어보지도 않으면서 황운하와 송철호의 비리를 풀어라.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계속 칠십 번을 불러가지고 그렇게 별건을 수사 구속해놓고 회유 협박을 했다는 거군요.
예.
그래서 이러한 회유 협박은 이번에 차제에 아주 너무 중대한 법치주의를 무너뜨리는 국기문란 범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철저하게 밝혀야 한다.
예, 예.
그런 취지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오늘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황운하 원내대표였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예, 다음 아이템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내일 이제 오전 열 시에 대통령실에서 지금 기자회견, 윤석열 대통령의 기자회견이 열리는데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지금 취임 백 일 기자회견 이후로 처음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제가 국민들이 지금 어떤 부분을 궁금해하고 있나라는 거를 좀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여론조사를 하나 좀 가져와 봤는데요.
예.
그 뉴스토마토 의뢰로 미디어토마토가 조사한 결과입니다. 지난 오일과 육일 전국 성인 남녀 천삼십 명 대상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보면 됩니다. 어, 간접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의 영수회담에서 나왔던 얘기들 중에 윤 대통령이 수용해야 하는 의제를 물었습니다.
예.
여기서 김건희 여사 등 가족 주변 인사 정리가 이십팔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이어서 채해병 특검법 수용이 십팔 점 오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어, 다른 의제들은, 음, 큰 격차를 보이진 않았는데 대체적으로 십 퍼센트 내외를 좀 기록을 했습니다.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국익 중심 실용외교 전환, 알앤디 예산 즉각 복원, 전국민 이십오만 원 민생회복지원금 지급, 언론장악 우려 해소 순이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김 여사 등 의혹을 좀 정리해야 된다는 의견은 모든 연령대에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이슈였습니다.
예, 기자회견 관련해서는 장윤성 기자와 공간 칼럼에서 더 자세히 들여다보고요. 이거 좀 시간이 많지 않아서 좀 짧게 해볼게요. 인도네시아가 먹튀를 했다. 이게 지금 어떤 내용인가요?
어, 이게 우리나라와 인도네시아가 공동 개발하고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방위사업청으로부터 받은 자료를 토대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케이에프 이십일이 한국형 초음속 전투기거든요.
어, 근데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우리나라와 인도네시아가 공동으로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총 사업비가 팔조 천억 원에 달하는데 우리 정부가 육십 퍼센트, 그리고 인도네시아 측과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이십 퍼센트씩 어, 부담을 합니다. 그러면 인도네시아가 부담하는 돈은 일조 육천억 원 정도 되거든요. 어, 그런데 어, 인도네시아가 첫 해인 이천십육 년을 빼고는 계획대로 돈을 내지 않는 거예요. 이게 할부 형태로 좀 쉽게 말해서 좀 지급을 하게 되는 건데, 어, 그러자 우리 정부는 계속 독, 독촉을 했고, 이어, 그러자 이제 인도네시아 측에서, 어, 이천삼십사 년까지 내겠다.
음.
그러니까 사업이 이천이십육 년까지인데요.
예.
할부 기간을 쉽게 말해서 늘려달라고 한 겁니다. 그러자 우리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원래 계약대로 납부해야 한다. 이러, 이러자 그럼 이천이십육 년까지 낼 테니까 금액을 좀 깎아달라. 이렇게 한 거예요.
음.
근데, 어, 여기서 우리는 이거를 받아들이는 대신 그 계약 조건에 기술 이전도 조금 해주기로 돼 있었거든요.
예, 예.
근데 그 기술 이전도 그만큼 좀 줄이겠다. 이런 합의가 지금 진행 중인 겁니다. 그래서, 어, 이제 와서 뭐 방사청 입장에서는 공동 개발을 중단하면은 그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전력화하는 데에 좀 지체가 생길 수가 있고 또 우리 측 재정 부담이 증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런 좀 결정을 내린 겁니다.
음. 예. 인도네시아 기술진이 지금 한국에 파견돼 와 있는 이분들이 케이에프 이십일 기밀 자료를 유출하려다 적발됐는데 그 이전에도 지금 더 유출한 것 아니냐 뭐 이런 의심도 있는 상황에서 좀 정부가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뉴스 큐레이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맹현균 기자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